정도로 이기겠다고? 앞을 막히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Alt Tab을 눌렀는데 Alt Tab이 안 돼가지고 지금 화났었어.
응급처치라면 배워뒀다. 쓸 일은 없는 게 좋겠지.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급조한 티가 나는군. 걸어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생산시설의 통제는 기본이다. 이제야 쓸만해졌나.
좋아요.
장비를 탓하진 않아. 이건가?
장비를 탓하지 말래. 나한테 하는 말인가? 가죽.
약해 보이는군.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아니, 평캔이 안 돼, 이거. 아니, 나 이거 미치겠네. 그냥 구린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조작감이 왜 이리 구리지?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W하고 바로 패시브 꽂으러 가야 되나?
필요하다면 필요해.
평캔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평캔할 생각을 해서 그런가?
중요한 건 마음이다.
아, 잘못 불렀다. 아이씨. 아. 진짜.
급조한 티가 나는군.
아, 진짜.
이제야 쓸만해졌나.
만년필 불러야 되는데.
니놈인가? 서럽다.
전장 필승!
앞을 막지 마라. 찾기 어렵군.
아, 짜증난다. 씨.
이걸 쓰면 되는 건가? 나쁘지 않군.
루트 폐기해야겠다, 이건. 이거는 안 되겠다. 곡괭이를 일단 안 먹고 와야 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듬직하군. 나쁘지 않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패시브로 한번 찍고 평타보다 패시브 위주로 한번 좀 싸워볼까?
더 큰 돌은 없나? 이제야 쓸만해졌나?
아니, 이거 만년필만 먹었으면은 풀템인데
믿어볼까?
실수를 해가지고. 와, 씨.
적막하군.
이대로 한번 상낙성 가볼게요.
니놈인가? 워미놈이다. 일부러 죽인 것은 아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올 수 없겠다.
어디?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앞을 막지 마라! 운동이야!
가네요, 알아서.
정확하군. 약해 보이는군.
쌀도덕이 있는 친구네.
뒤처리는 해주지.
저 이건 가야죠. 이건 더 하려고 하면 미친놈이기 때문에.
워밍업이다.
종이 떨궈놓은 거 어딨냐? 아, 종이 어디 갔냐? 떨궈놓은 거? 뭐야 이거?
찾기
준비가 됐어.
힘들 거다.
우리야, 고기 잘 탈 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이리 깝죽대지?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죽이고 싶네. 죽일만 했는데. 저거는 제가 죽일 수 있었는데, 아니 이동기도 빠진 애가 저렇게 하는 게 말이 안 되죠 저것도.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니놈인가?
아, 좀 제정신 아닌 애들 좀 많다. 그냥 지금, 아, 이게 내가 한동안 그거에 익숙해졌나봐. 너무 그 데미 이터 게임에 익숙해졌었나봐. 근데 이제 평범한 세계로 돌아오니까 이제, 왜냐면 지금 데미 이터들이 랭크하러 떠났잖아.
모르겠는데. 생산시설의 통제는 기본이다.
다들 랭게임하러 가가지고 애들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음.
이번엔 버틸 거다. 니놈인가? 바빴다고 생각해라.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알파나 호텔. 호텔 한번 가봅시다.
걸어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적절한 수면은 중요하다. 워밍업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됩니다.
뭐야, 없는데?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여기가 만들자 일단. 이거 셀러 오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그 시간 안에 못 먹을 거예요. 내가 빠른 편이 아니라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먹어라!
워밍업. 이기겠다고 긴장했네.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강한데?
생존자는 이제 어느덧 10명 남았습니다.
센터는 어디 있지? 휴식도 훈련의 일부.
패시브가 딜이 생각보다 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워밍업이다. 또 버텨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주지.
기본은 쓸 일 없고 미스를 갑바 쓸게요.
나약했던 시절이다. 약해 보이는.
패시브가 이제 충격 상태 이렇게 하면 충격 상태 됐잖아요.
또 버텨봐라.
얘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충격 상태거든요. 이렇게 하면 찍을 수 있어요. 이 찍는 딜이 센데요 생각보다.
활은 당기면 부러질 것 같더군.
이 정도 이기겠다고?
그니까 난 근데 패시브 이거 설명 보면은 딜, 버프 됐지. 아, 그래서 그렇구나. 버프가 많이 됐나 패시브가? 패시브 딜이 엄청 쥐꼬리 망하는 만큼 올랐었거든 원래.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안 좋다고 생각하고 안 찍던 거였는데.
이놈인가?
뭐야, 내 무기 어디감?
워밍업이다.
뭐야, 내 도끼 어디감?
뒤처리.
바뀌었나봐. 버프가 좀 된 거 같은데? 이거나 되지 않았는데 딜이? 아닌가?
좁은 길목을 조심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리오의 소리.
뭘 만들던 곳이지? 재미로 죽인 것은 아니다.
생나보다는 운석을 봐서 운석으로. 아, 근데 이거 무기 스킬까지 잘 쓰면은 캐릭 진짜 쓸만하겠는데 생각보다.
이 정도 이기겠다고?
무수까지 잘 활용이 된다면 무수로 거리 벌리면서 충격 찍고 막 그런 게 되겠는데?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사람이 오고 있어.
니놈인가?
잘 될 겁니다.
문이 덮었다.
한번 느껴볼까? 자, 이리 조심, 배, 조심, 배.
워밍업.
좋은 거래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 정도 이기겠다고? 전력이다. 부럽다. 가벼운 워밍업이다.
일로 와봐.
야, 마라. 워밍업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래입니다.
캐릭이 좋은가?
5명뿐입니다.
아, 모르겠네.
점거해두면 좋을지도 모르지.
뭔가 좋은, 아, 씨, 애매하네, 씨. 이거 좋다고 해야 돼, 말다고 해야 돼.
나약한 놈은 죽는다.
일단 정신은 1tier인 것 같네요.
지금부터 이곳을 벗어나겠다.
오메가 양공장. 이거 달펜을 가는 거보다 살라딘을 가는 게 낫겠지? 별로인데 괜찮다. 아니, 그니까, 아, 이거 숙련도 좀 더 오르면은 생각보다 쓸만할지도 모르겠는데.
안전성은 받은 것 같다. 발을 당기면 부러질 것 같더군. 내가 구해주지.
근데 이판 잘 풀린 것도 생각을 하긴 해야 돼요.
약하다.
약해주지.
내가 무술을 잘 안 쓰네 지금 계속. 무술에 손이 안 간다. 도제할 때는 무술에 손 잘만 가는데 무술로 거리를 살짝씩 벌리면서 하는 플레이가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끌어오른다.
아, 달패는 안 될 것 같아. 공속 너무 떨어질 것 같아서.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니놈인가? 이런 워밍업이다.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약해주지. 또 버텨봐라.
너무 세네.
뒷처리는 해주지.
여러 템이 살벌하긴 하네요.
활은 당기면 부러질 것 같더군. 이런 워밍업이다. 또 버텨봐라. 이런 워밍업이다.
건강이 빠져서 근데
정도로 이기겠다고. 긴장해. 약해주지.
아프네. 와드가 왜 이리 많냐 쟤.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이번에는 던져볼까?
3차전 고!
약해 보이는군.
안해? 하자.
정도로 이기겠다고. 앞을 막 긴장해.
컷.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아, 얘는 좀 궁 빠졌는데?
니놈인가? 약한 자신을
아니 근데 아, 이거 먹고 싶은데 금고.
나약한 놈.
아, 모르겠다. 먹자. 씨.
있을 거다. 긴장해. 정도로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모르겠다. 이거 어디에 쓰지? 헤르메스라도 빌드업 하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진짜 시간을 너무 많이 썼다.
전쟁이라도 난 건가?
일단 변화가로 가야 되겠다.
걸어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강한 이들도 있었겠지. 니놈인가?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이긴 것은 아니다.
뭔가 시원시원하긴 하네, 캐릭터가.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좀 힘들 거다.
무기요? 아, 무기 괜찮네? 이거, 오케이, good.
이놈인가? 운이 나빴다고 생각해.
무기 괜찮은 것 같네요. 교체합시다, 그냥. 헤르메스 보고 싶었는데, 헤르메스 보는 게 안 될 것 같아서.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뭐야.
이놈인가? 비켜라! 막지 마! 가벼운 워밍업이다. 비켜라!
잘만한가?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깨닫게 해주지. 또 버텨봐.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쇄 처치입니다.
월계관이 낫겠죠?
자, 마지막 3명 top3.
야, 저거 리온가? 친구 같은데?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니놈인가?
리오 잡아라.
구역 설정됐습니다.
난 이거라도 먹을게.
파밍에 유의해야죠.
또 버텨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 앞을 막지 마라!
캐리.
사망했습니다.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1등 했다, 씨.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
경기
그러면은 일단 생각은 해볼게요.
본인의 위치를 확인해야 돼요.
나올까 싶은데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급조한 티가 나는군. 아프다는 게 약하다는 걸 의미하진 않아.
여기 박았어.
찾기 어렵군. 한 번은 버틸 거다. 정신 차려라. 나쁘지 않네.
이러면 뚜물도 필요 없긴 해.
장비를 탓하진 않아. 찾기 어렵군.
아니, 버니스야. 어?
비켜라! 장비를 탓하진 않아.
그냥 가야 되네? 아, 가죽.
약해 보이네. 또
가죽 먹으면 풀리지, 오케이. 내 얼음물! 내 뜨거운 물 어디 갔어? 어떤 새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산시설의 통제는 기본이다.
아, 호출이 그러니까 바로 되는 게 아니라서.
의지할 곳을 찾았나? 급조한 티가 나는군.
아씨. 내 뜬물.
믿어볼까? 니놈인가? 워밍업이다.
얘 무기가 아직까지 안 떴냐, 버니스는?
듬직하군. 찾기 어렵군. 낫게 해주지.
봅시다. 힘든 삶을 산 버니스네요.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죽는다.
그런가 봐요.
가벼운 워밍업이다.
아, 왜 이러세요?
한눈 팔지 마.
가라 좀. 아니, 네가 나보다 레벨 낮은 건 아니야? 친구야? 마커스야?
의지할 곳을 찾았나?
너 나보다 레벨 낮아. 너 무기만 나왔어 그냥. 근데 나 지금 빨리 무기 뽑아서 생나 봐야 된다니까?
나쁘지 않군.
그냥 사람 보면 무작정 달려드네. 무기 하나 뽑고.
듬직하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슬슬 나왔으면 좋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뒤졌다. 마커스 와봐 이제.
나쁘지 않군. 더 강해진 느낌이 든다.
이거 최대한 늦게 쳐서 투지 모아놓고 그 다음 하자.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Good. 좋습니다.
낫게 해주지.
미갑이랑, 아니 미갑이래. 미갑, 미갑이지. 미갑 맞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갑 빌드업이랑 월계관 빌드업해서 갑시다.
니놈인가? 득점을 해주지.
동물 있는 대로 다 잡고. 아, 되게 깨끗하네.
이건가?
하르페는 내가 다음번에 한번 해볼게요. 하르페 확실히 말 들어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 얘한테.
정말
좋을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 월계관 빌드업 됐으니까 내려가고.
점거해두면 좋을지도 모르지.
괜찮을 것 같아.
찾기 어렵고
말만 들어도 확실히 괜찮을 것 같음.
듬직하군.
고철은 아니 분홍씨는 너무 욕심 아니냐?
쓸 방법이 있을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요. 아, 진짜 좋다. 이번 판 잘 풀렸다. 저는 월계관 뽑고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골목길에 알파 바로 가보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게 근데 7레벨 찍는 게 좋긴 하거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생나라 운석에서 엄청 뒤지게 싸우나 보다.
생존자는 이제 어느덧 10명 남았습니다.
무너지겠는데.
살인사건 엄청 많이 들리네. 덜덜. 곰이 없어. 숙작을 할 게 없는데 이러면.
약해 보이는군.
다시 따고. 그러니까 호텔 생나 이제 없네요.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연못 있다. 아, 얘 숙 높은데?
될까요?
긴장했네. 약해 힘들 거다.
여기 갑니다.
죽겠는데요? 이러면 이거 닭 타고 왔으면 나 죽었는데?
겨우 죽인 것은 아니다.
다행이다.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자, 구역 설정됐습니다.
버니스 소리가 나긴 했거든? 잘못 들었나?
아, 내가 가던 곳만 바뀌어요.
맞네. 버니스 때문에 갔나 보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니스가 죽였네요.
나약한 놈은 죽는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거 아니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 먹을 게 옷?
나약한 놈은 죽는다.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머리는 좀 숨기고 싶은데 이거는?
약해 보이는 놈 하다. 앞을 막지 마라.
일단 한번 뺄게요. 금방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충분히. 워밍업 건드리지 마. 앞을 막지 마라. 또 버텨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건들면 무너지겠는데. 나약한 놈은 죽는다.
생존자가 5명 남았다고 근데? 아니 근데 이거 상대가 나보다 더 잘했던 것 같은데 솔직히.
영웅. 앞을 막지 마라. 긴장했네. 막지 마라. 긴장했네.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겨우 죽인 것은 아니다.
미갑 보고 미방 빌더까지 들고 가자.
아, 힘이 끓어오른다.
생존자가 왜 다 뒤졌지? 생나를 보는 것보다 그럼 운석을 봅시다.
약해 보이는데 일처리는 해주지.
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떴거든요? 느낌표.
집중하기 좋아 보이는군.
연못으로 타서 연못에서 운석 같이 보는 거 보자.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워밍업. 정도로 이기겠다고. 내 앞을 막지 마라.
나름 근데 재밌긴 하네. 타격감 좀만 더 올려줬으면 좋긴 하겠다. 타격감이 좀 애매하긴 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타격감이. 목재 폭탄 뭐냐 이거? <laughs> 이거 뭐냐?
나약한 놈은 죽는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제가 가는 곳만 보여요.
워밍업이다. 깨닫게 해주지.
고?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선명하게
두 명만 더 데리면 돼요.
이 정도로 이기겠다고.
나도 출연할래?
깨닫게 해주지.
자, 기다려.
힘들 거다.
안전하게.
워밍업이다.
What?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마지막 두 명입니다.
마지막 두 명이라고요? 왜죠?
나약한 놈은 죽는다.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야, 밀치는 게 괜찮네 이게. 여기 마지막 있네요.
응급처치라면 배워뒀다.
생나 먹으러 온 것 같은데
쓸 일은 없는 게 좋겠지.
내가 빨리 먹고 템 뽑아보자. 광고부 보고
더 강해진 느낌이 든다.
템 뽑고 있네요. 오메가가 호텔이니까 나 호텔 가서 템 뽑아야겠다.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걸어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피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적절한 중면은 중요하다. 네 놈인가?
운석 부르고 운석으로 큐버워치 뽑을게요. 이거 시간 되니까 시간 딱 아침 되면은 바로 소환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구나. 나 시계 여기서 나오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생각을 잘못했네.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그건가?
시계 보고 Good! 큐버워치까지 보자.
짐가방이 널려있군.
병원에 있었거든요 마지막에.
더 큰 돌은 없나?
맞다. 큐버워치 내가 속 훨씬 높네.
우직하군.
이거 내가 이기겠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제가 가는 곳만 보여요.
이번엔 못 봤다고 생각한다.
오면 얘 칠 거예요. 얘 아까부터 좀 조율하게 하는 애라 아까부터 봤던 애잖아.
내 앞을 막지 마라!
오메가 오면 오메가 치면 알 것 같은데 바로. 그치.
좀 힘들 거다.
많이 아플지도 몰라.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안 되죠. 컷, 캐리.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
야, 이거 캐릭 좋은가? <laughs> 아니, 캐릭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뭐지? 아니, 모르겠어, 난.